여러분, 수박 살 때 이렇게 하시죠? 똑똑똑. 아, 소리 잘 모르겠네. 이거 하나면 수박 박사 됩니다. 수박 고르는 거 진짜 어렵지 않나요? 저도 예전에 운에 맡겼는데 이제는 100% 성공! 첫 번째로 이 검은 줄무늬 보세요. 만져보니까 어때요? 볼록하게 튀어나오죠? 이게 햇빛 많이 받았다는 증거예요. 당연히 더 달겠죠? 그리고 이거 완전 반전인데요. 깨끗한 게 좋을 것 같지만 NO! 이 하얀 가루가 뭔지 아세요? 먼지나 잔류농약 생각하시는 분들 아니에요. 수박의 높은 당밀이 밖으로 밀려 올라온 거랍니다. 당연히 하얀 가루가 묻어있는 수박이 더 맛있겠죠? 그리고 이 상처는 꿀벌이 인정한 수박, 꿀벌이 수박에 자연 수정했다는 증거랍니다. 자, 이제 100원의 마법을 보여드릴게요. 이 배꼽 크기가 포인트인데요. 100원보다 작으면 암수박, 씨도 적고 엄청 달아요. 100원보다 크면 차라리 다른 수박 보세요. 정리하면 줄무늬 볼록, 하얀 가루는 good, 배꼽은 100원보다 작게. 이제 꿀수박 실패는 없어요. 마트 가시면 꼭 활용해보세요.